안녕하세요. 대학생, 대학원생 여러분. 제7회 DB GAPS 투자대회 설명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대회를 통해 처음 접하시게 될 딥서치 서비스를 소개해드릴 오지환 회계사라고 합니다. 간략하게 저희 회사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방대한 이종 데이터를 하나로 융합해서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대한 이종 데이터라고 하면은 뭐 시장 데이터, 기업 데이터, 문서 데이터, 경제, 뭐 글로벌 지표 데이터, 뭐 이런 데이터들을 저희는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한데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 모아놓은 정보들이 신뢰성이 있어야겠죠. 신뢰성 있는 그 출처, 뭐 기업 데이터는 뭐 나이스 평가 정보, 뭐 시장 데이터는 뭐 KRX, 코스콤, 뭐 경제 데이터에는 뭐 IMF, 뭐 한국은행 같은 이런 데이터 출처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가만히 갖고 있는 것만으로는 사실 의미는 없고요. 이 데이터들 간에 연관을 시켜줘야 되는데, 저희는 이 머신러닝 기술을 통해서 뭐 뉴스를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해당 어떤 뉴스가 긍정적인 뉴스인지, 뭐 부정적인 뉴스인지, 뭐 중립적인 뉴스인지 이런 극성 분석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해당 뉴스가 어떤 기업과 어떤 산업과 관련되어 있는지도 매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칭을 하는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뉴스가 계속해서 뭐 분 단위로 계속 업데이트가 될 텐데, 주요 뉴스, 주요 토픽 같은 경우는 많이 빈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10분 단위로 기사를 묶어서 이를 중요도 판단해서 토픽으로 저희 보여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세 줄로 요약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작업을, 전처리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데이터들이 전처리된 이종 데이터들이 있는데 이거를 또 조회하기 쉽도록 하는 저희 검색 엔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정적 뉴스만 검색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인공지능 관련 문서를 검색하고 이를 기업으로 매칭한다든지 이런 조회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한 단계 넘어서 그 조회된 데이터로 뭐 어떤 특정 이벤트를 분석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북한 핵실험이 발생하였을 때 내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분석까지 할 수 있는 것이 저희 딥서치 엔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딥서치 엔진을 이용해서 매일매일마다 매일매일의 이슈를 정리해드리는 딥서치 이슈 브리핑 뭐 그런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리고 상장사 중에 그러니까 주석 정보를 좀 이렇게 원하는 대로 가공이나 어떤 주석 정보의 특정 내용을 이렇게 조회하고자 하는 이런 니즈가 있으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주석 정보 중에 해외 상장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리스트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 저희 딥서치 검색 엔진을 통해서 이런 것까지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대표이사 나이가 70세 이상이면서 뭐 최대 주주가 개인인 회사 리스트 뭐 이런 것까지 뽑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딥서치가 어떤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고 딥서치를 이용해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경쟁력 있는 투자를 위한 심화 검색 방법, 상장기업 데이터 다운로드 방법 등은 DB GAPS 홈페이지 설명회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투자대회를 통해 예비금융인으로서 많은 배움과 성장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딥서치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